안녕하세요. ELsound의 김용철입니다. 2020 매거진 두 번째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무슨 이야기를 할 거냐면, 최근에 장신대학교에 출강하시는 어떤 교수님이 계세요. 저희 선배님이 되시기도 하고요. 이분께서 저한테 요구하신 게 좀 있었어요. 무엇이냐면, 보통 이 그 커리큘럼 자체가 그 미디어 제작 관련된 커리큘럼인 것 같아요. 거기서 한 부분에 대해서 좀 설명 좀 해줬으면 좋겠다. 무엇이냐 그 물어보니까 유튜버로서 <laughs> 유튜버로서 네, 이제 막 대학생들이 관심을 많이 가지고 있잖아요. 이 친구들에게 해주고 싶은, 당부해주고 싶은 이야기를 좀 해줬으면 좋겠다. 한 5분에서 10분 정도로 해줬으면 좋겠다라고 저한테 이야기를 해줬어요. 그래서 제가 좋아하는 선배님이시고 또 요청을 제가 거절을 못해요. 그래서 하겠다고. <laughs> 그러고 나서 곰곰이 생각을 해봤어요. 무슨 얘기를 해야 되지? 제가 뭐 유명 유튜버도 아니고 제가 과연 무슨 얘기를 해줄 수 있을까라고 이제 고민을 하다가 딱 세 가지를 정의를 한번 내려봤어요. 이제 시작하는 친구들한테는 요 세 가지는 꼭 알고 시작하면 참 좋겠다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왜냐면 제가 1년 반 동안 제가 이제 활동을 하다 보니까 뭐 사람이 살다 보면은 이렇게 완급이 있잖아요. 좋을 때도 있지만 나쁠 때도 있고 안 좋을 때도 힘들 때도 뭐 이렇게 여러 가지 이제 사이클을 지나왔을 텐데, 1년 반 동안 지나온 과거를 이렇게 회상해 보니까 이러이러한 부분에 대해서는 좀 이렇게 했으면 좋겠다라는 저 개인적인 생각이 들어가지고 이와 관련해서 여러분들과 잠깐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딱 세 가지입니다. 자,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컨텐츠 결정을 고심해야 한다라는 걸 말씀드리고 싶어요. 왜냐면 제가 1년 반 전에 이랬었거든요. 많은 사람들이 제가 유튜브를 한번 해보겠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엄청 말렸어요. 저 뭐 제 나이도 있겠지만 그것을 떠나가지고 이 환경 자체는 레드오션이다라고 얘기를 많이 했거든요. 지금도 마찬가지잖아요. 왜 저는 그 당시에 시작을 했냐면, 어떤 목적성 자체가 내가 무슨 빵 터지기 위해서, 내가 유명해지기 위해서 시작한 건 절대 아니었었어요. 단지 제가 좋아하는 것을 해보면 참 좋겠다라는 생각밖에 없었어요. 제가 관심 있어 하는 부분을 좀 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밖에 없었다는 거죠. 그래서 저는 뭘 했냐면, 제가 20년 방송 엔지니어로서 활동을 하다가 뭐 솔직히 이제 음향 관련된 컨텐츠를 가지고 이제 시작을 하기도 했는데, 잘 생각해 보면 저희 방송 엔지니어들이 음향만 하는 엔지니어는 없어요. 다양한 영역의 음향이든 RF든 뭐 디자인 설계든 행정이든 뭐 다양한 역할을 하면서 활동을 하는 거예요. 근데 저는 유독 그 음향 관련된 것에 대해서 관심이 많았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방송 엔지니어로서의 역할 중에 한 10%도 채 되지 않는 음향에 대한 역할이 전 너무 재밌었어요. 너무 재밌었고, 특히 음악 듣는 걸 너무 좋아하기 때문에 음악을 들으면서 그걸 어떻게 만들었을까, 어떻게 했을까라는 그것을 고민하고 왜 그렇게 했을까라는 걸 찾아보고 조사하고 이런 것들이 저 나름대로는 재밌었어요. 재밌는 공부였고요. 특히 이제 라이브 콘서트 같은 경우에는 제가 operating을 하고 거기서 이제 좋은 어떻게 하면 잘 이렇게 operating을 할까를 또 생각을 해보고, 또 장비 같은 경우는 특히 이제 음향 장비 같은 경우에는 이게 어떤 원리로 되어 있고 어떻게 어떤 특징을 갖고 있고 뭐가 장점이고 뭐가 단점인지 뭐 이런 것들을 보는 것들이 너무 재밌었다라는 거죠. 그래서 저는 그냥 음향에 대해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 내가 아는 범위와 또한 많은 사람들한테 알려주는 범위 안에서 설명을 하면 참 좋겠다라는 생각으로 시작을 했던 거죠. 나중에 알고 보니까 이것이 바로 차별화더라고요. 차별화. 음향 관련된 컨텐츠를 시작을 했는데 실제 음향이라는 컨텐츠를, 음향이라는 타이틀을 가지고 검색을 해보니까 별로 없는 거예요. 그 두 번째는 저는 강의와 강좌라는 개념을 가지고 시작을 했어요. 그래서 음향 강좌, 음향 강의 하니까 제 것이 이제 막 올라가더라고요. 그래서 컨텐츠에 대한 차별화는 분명히 있어야 되는구나. 아주 niche하지만, 아주 협소하지만 그것이 중요한 거구나. 정리를 하면 제일 첫 번째, 컨텐츠에 대한 고민을 많이 하되 너무 이제 브로드한 거, 많은 사람들이 하고 있는 거, 이런 것을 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 자기가 관심 있는 영역 중에서 아주 niche한 부분, 이 부분을 건드려 줘야 사람들이 보고 관심을 가지고 찾아온다라는 거죠. 두 번째는 뭐냐면 청취자의 타겟을 좀 다이나믹하게 할 필요가 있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때로는 협소하지만 때로는 브로드하게, 때로는 협소하지만 <laughs> 때로는 브로드하게, 이렇게 만드는 게 참 중요하지 않을까. 왜냐하면 지금 여러분들이 처음 시작하는 사람들의 입장에서는 지금 먹방을 해보세요. 메리트가 별로 없을걸요. 너무 잘 나가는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큰 메리트가 없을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이 niche한 컨텐츠를 가지고 시작을 하는데 이 사람이 좀 다이나믹하게 많은 사람들 쉽게 접목할 수 있는 부분들을 건드려줘요.
예를 들자면 저 같은 경우는 이런 거죠. 그러니까 뭐 음향에 관련된 뭐 프로 오디오라든지 뭐 이런 시스템 설계 뭐 이런 어려운 얘기를 막 하다가 어느 때는 이제 그 이어폰에 대해서, 그러니까 블루투스 이어폰에 대해서 좀 이렇게 리뷰를 한번 해보니까 사람들이 많이 관심을 가져주더라고요. 뭐 제가 원하는 방향은 분명히 아니지만 일반 대중들에게 맞춰서 이런 것도 만들어줄 필요가 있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최근에 좀 마음을 좀 바꿔놓은 게 뭐냐면, 좀 쉽게 접목할 수 있는 거, 청취자들이 쉽게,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볼 수 있는 그런 컨텐츠물을 좀 만들어야 되겠다, 필요성을 많이 느끼죠. 그러다 보니까 청취자가 원하는 영상이 무엇인가를 고민해야 한다라는 걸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마지막으로 이것이 가장 <laughs> 중요한 것 같아요. 어렵게 만들지 마세요. 정말 어렵게 만들지 마세요. 영상을 어렵게 만들지 마세요. 쉽게 하려고 노력을 한번 해보세요. 저도 처음에 영상을 만들었을 때 생각해보면, 그러니까 뭐 촬영하는 것부터 시작을 해서 막 편집하고 뭔가 효과를 놓고 뭐 자막을 놓고 트랜지션하고 뭐 여러 가지 뭐 막 심지어는 저 같은 모션 그래픽이라든지 뭐 이런 것도 막 배워가면서 별의별 거 다 한 것 같아요. 근데 막상 해보니까 정작 중요한 건 그것이 아닌데 거기에 너무 에너지를 뺏었던 것 같아요. 그러다니까, 왜냐면 제가 이만큼 에너지를 쏟아가지고 이렇게 만들어서 컨텐츠물을 올렸는데 사람들의 반응이 별로 없는 거예요. 우리가 이제 분석 툴이 있어가지고 그걸 자꾸 보거든요. 그것을 통해 가지고 우리가 이제 판단을 해야 되는데 아니더라고요. 보니까 오히려 아주 단순하게 만들고 효과는 조금 없더라도 부족하더라도 내용만 좋으면 사람들이 많이 보더라고요. 결론은 뭐냐면, 처음서부터 여러분들이 이런 그 효과라든지 이런 거에 너무 매진하다 보면은 정작 중요한 그 내용에 대해 부실해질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그 시간, 그러니까 편집하는데 쏟는 시간을 좀 빼고 여러분들이 그 컨텐츠에 대한 내용에 대해서 고민을 많이 하는 게 더 중요한 것 같아요. 어떤 내용을 담을까? 어떤 내용을 사람들한테 이야기를 해줄까? 내 구독자들한테, 내 구독자들이 원하는 것이 무엇인가라는 것을 끊임없이 고민하면서 거기에 내용에 대한 에너지를 더 많이 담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 롱텀을 가야 되잖아요. 길게 가야 된단 말이에요. 최소한 2년, 3년을 내다보고 여러분들은 제작을 해야 돼요. 누가 보든 보지 않든. 왜냐면 유튜브라는 환경 자체가 복골복이에요. 여러분들이 아무리 잘 만들어서 노출시켜주는 게 아니에요. 단적인 예가 저희 방송국 같은 경우에는 그 영상이 상당히 많은 사람들이 협업을 통해서 만든 영상들이란 말이죠. 정말 잘 만든 영상물이에요. 누가 봐도 방송국에서 만든 영상물이지만 유튜브 자체에서 노출을 안 해주면은 이게 이제 구독이 늘지가 않는 거예요. 새롭게 이제 만들었는데, 그걸 보면서 저 느꼈던 건 뭐냐면, 여러분들이 이제 시작하는 여러분들이라면 어렵게 만들어서 힘을 다 빼지 마시고요. 조금은 이제 가볍게 만들 필요가 있다라는 거. 그래서 오래오래 만들 수 있는 내용들을 이렇게 축적해 나가는 것. 이것이 바로 중요한 방법이 되지 않을까 저는 생각이 들어요. 저 같은 경우에 제 영상물 같은 경우에는 정말 쉽게 만드는 편인 것 같아요. 보통 구상하는데 한 하루 정도 걸릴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촬영하는데 한 30분? 이 정도밖에 걸리질 않아요. 그리고 편집하는데도 제가 이제 오랫동안 하다 보니까는 어떻게 하면 쉽게 만들 수 있는지를 좀 알아요. 그러다 보니까 편집하는데 한 3시간에서 4시간 정도, 요 정도만 시간만 활용해도 충분히 하나를 뽑아낼 수 있겠더라고요. 그래서 최근 같은 경우에는 일주일에 2편씩 만들려고 지금 노력을 하고 있어요. 그래야 많은 사람들이 볼 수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그것을 꼭 잊지 않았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마무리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유튜버, 이제 시작하는 유튜버들에게 꼭 당부해주고 싶은 세 가지. 첫 번째, 컨텐츠에 대한 고심을 끊임없이 해라. 두 번째, 청취자들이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끊임없이 고민해라. 마지막 세 번째는 쉽게 만들어라. 너무 어렵게 만들지 말고 쉽게 만들어라. 왜? 우리는 멀리 바라봐야 되니까. 2년을 바라봐야 되니까. 자, 이렇게 세 가지 여러분들과 나눠 봤습니다. 교수님한테 부탁이 돼가지고 이렇게 만들어 봤는데 참 유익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얘가 이런 얘기를 하면서도 나 혼자만의 생각으로 컨텐츠를 만들었구나. 청취자들을 위해서 만든 컨텐츠가 아닐 수도 있겠구나. 좀 더 쉽게 만들어야겠구나. 너무 길게 만들다 보면, 너무 내용을 길게 설명하다 보면 사람들이 지겨워할 수 있겠구나. 짧지만 아주 쉽게 설명하는 것을 조금 연구를 해야겠다. 그런 생각을 좀 마음을 좀 바꿨어요. 여러분들도 유익이 됐겠지만 저한테도 꽤 유익이 된 영상이었던 것 같습니다. 저한테 이런 기회를 주신 교수님한테 진심으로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끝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절대 잊지 말아 주시고 다음번에 만남을 기대하면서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